자, 우리가 어, 영어에서 if는 있잖아. 뜻이 몇 가지가 있다? 많아.
네.
뜻이 한 네 가지 정도 있거든. 자, 그 중에서 우리가 오늘 할 게 조건에 그리고 가정에라는 뭡니까? If 뜻이 있다.
네.
그러면 조건을 일단은 뭐다? 미래 가능성 얘기야. 그래서 뭐가 가능하다? 실현이 가능한 거야. 그런데 조건이라는 거 있다, 얘가. 조건이라는 거는 미래 가능성이 아니고 뭔데? 과거 지향적인 거야. 알았지? 완전 다르지? 얘는 미래고 얘는 뭡니까? 과거 지향적이지. 그래서 또는 과거 완료 지향적인데 그럼 생각해봐라. 실현이 가능할까 불가능할까? 얘는 이미 지나간 일이잖아.
네, 불가.
그게 뭐다? 어, 실현 불가능한 거야. 완전 달라. 근데 뜻은 똑같아. 뜻이 뭐야? 둘 다 뭐뭐뭐뭐 어, 한다면.
한다.
되지? 자, 우리가 어제 어, 어제 뭐 무슨 일이 일어나지 않았다고 생각해봐. 근데 어제 일어났잖아. 그리고 야, 오늘 뭔가가 하지 않았다고 봐. 근데 오늘 뭔가가 했지. 이게 전부 다 뭐다? 과거 지향적인 거야. 과거 완료 지향적. 됐습니까? 근데 얘는 뭘까? 얘는 미래지향적이지. 야, 우리 앞으로 뭐뭐 하면, 앞으로 뭐뭐 한다면 이게 뭐가 된다? 실현이 가능한 거란 말이야. 그래서 생각을 해보면 미래지향적이라는, 아이고, 미래지향적이라는 말은 뒤에 어떤 시제가 나온다? 앞으로는 뭡니까? In the 어, future 나온단 말이야. 이거고. 자, 과거 지향적이란 말은 now라는 시제가 온다. 과거 완료 지향적이라는 말은 then이라는 시제가 온다. 알았지? 왜? 이루어질 수 없는 거니까. 야, 지금 태균이 네가 억수로 잘생긴 어, 비티에스처럼 잘생긴 걔라고 생각해봐봐. 그래서 사실 될 수 없잖아, 그치?
네.
응. 자, 성진아, 네가 삼 년 전에 그 여자친구랑 맞지? 헤어지지 않았다고 해봐봐. 그 당시에 맞지? 그럼 봐봐. 과거 지 완료지향적이지. 그러니까 이거는 이루어질 수 없는 거라.
이해되나?
네.
이 개념을 우리가 항상 잘 잡고 설명을 하면 된다. 자, 교재 보자. 자, 가정법 과거 교재 봐봐. If you were 밑줄 그어라. If you were 뒤에는 뭐야? 콤마 찍고 주어 다음에 would, should, would, should, might 다음에 동사 원형 맞습니까?
네.
음, 그래서 밑에 보면은 자, 가정법 과거, 과거다, 가정이다, 이루어질 수 없는 과거. 현재 사실과 뭡니까? 반대를 말하는 거고. 자, 실현이 가능성이 적은 일 밑줄 그어라. 거의 없는. 적은 일 하지 말고 거의 없는. 일어날 수가 없는. 자, 그러면은 밑에 공식이 나오죠. If 다음에 주어 다음에 동사의 무슨 형?
아, 거의.
어, 과거형. 자, 밑에, 밑에 느낌표 봐. 플러스 봐봐. 자, 가정법 과거 조건절에서 주어와는 상관없이 밑줄가 비동사는 무조건 뭐만 쓴다?
그,
어, were만 쓴다. 그럼 밑에 다 풀 수 있겠지. 그런데 오른쪽에 읽어볼까? 구어체, 쉽게 말해서 회화체에서는 was도 되는데 우리가 토익, 토플, 텝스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뭐만 쓰면 된다? were만 쓰면 된다. 알았지? 음. 자, 그 다음에 중요한 게 뭐냐면은 자, 위에 공식 봐봐. 조동사의 if 주어 동사의 과거형 다음에 주어 다음에 조동사의 과거형 다음에 동사 원형이잖아.
네.
오케이. 조동사의 동사 원형 뭐가 있을까? would 맞지?
포즈.
어, could, should, 어, 그다음 뭡니까? might. 맞죠? 이런 게 있었다, 그치? 자, 그러면은 밑에 가정법 과거는 뭘로 바꿀 수 있다? 직설법?
직선.
그렇지. 직설법이라는 거는 직설법에 대한 뭡니까? 분위기 말하는 거야.
네.
여기서 쌤 하나 가르쳐 줄게요. 쌤, 가정법, 직설법에서 이 법자는 법, 법자입니까? 아니야. 법이 아니라 저거는 무드예요, 무드. 말하는 뭡니까? 분위기. 알았지? 법이 아니다. 이 가정법 할 때는 법법자가 아니고 뭐라고? 가정에 대한 느낌을 주는 분위기를 말하는 법이에요. 알았지? 자, 밑에 직설법. 법이 아니고 뭐 직설법으로 말할 수 있는 분위기 됐나?
네.
그래서 보자. If you didn't live far away. 네가 멀리 떨어져 살지 않는다고 쳐. 맞지?
네.
시제는 과거지만 현재 사실에 반대니까 과거를 썼다.
네.
쳐. 그러면 우리는 종종 너를 방문할게. 밑에 보자. 사실은 네가 지금 멀리 살잖아. 이 말이잖아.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방문할 수 있다, 없다? 있다. 음. 가정법 과거 완료 보자. 자, 가정법 과거 완료는 밑에 읽어볼까? 지나간 일에 대한 뭡니까? 과거 사실에 대한 것을 갖다가 한번 이루지 못한 일을, 맞죠?
사, 네.
이룬 것처럼 얘기하는 거란 말이야.
음,
자, 위에 본문 봐봐. 위에 본문. 자, 봐라. 만일 그가 그 게임에 합류했었더라면 이 말이잖아. 사실은 그 당시에 합류했다, 안 했다?
안 했다.
안 했어. 그런데 그 당시에 어, 그 당시에 태균이가 그 게임에 합류했었더라면 우리는 당연히 이겼었겠지. 자, 뒤에 시제 잘 봐야 된다. 어떻게 돼 있지? Would, could, should, might 다음에 뭡니까? Have, 피피. 됐죠? 이런 거 잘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밑에 공식 나오죠?
네.
조동사 had 피피. 자, 주어 다음에 had 피피, 밑에 조동사의 과거형 다음에 뭡니까? have 피피. 맞습니까? 자, 여기서 중요한 게 뭐라고 얘들아? 자, 다시 가정법 과거 위에 맨 위에 봐봐. If you were here 다음에 뭐 쓴다? 적어라 이거. Now 시제를 적어줘야 된다. 알았지?
아,
자, 그럼 밑에 내려가자. 가정법 과거 완료 밑에 볼까? If he had joined the game 다음에 뭡니까? 과거 이거 then을 적어라. 어. 준영아, 이거 보면 안 돼. <laughs> 야, 막 니거 해, 마.
다요? 네.
<laughs> 알겠어? 어. 왜 자꾸 왜, 어? 다른 친구 거 봐. <laughs> 이거 하고 싶어?
아니요.
자, 자,
<laughs> 그냥 보는 거야?
네.
어. 자, 그러면 이제 밑에 봅니다. 느낌표 보자. 역시 뭐야? 가정법 과거 완료는 과거 사실의 반대잖아. 그래서 읽어보자. 만일 비가 심하게 그 당시에, 맞죠?
네.
그 당시에 언제인지 모르겠지만 과거다. 그 당시에 진짜 심하게 내지 않았더라면, 자, 걔네들 축구했을 거야, 이 말이야. 그치? 근데 뭐야? 그 당시에 비가 심하게 내렸으니 그들은 축구하지 못했다. 맞지?
네.
오케이, 다음 페이지 넘어갑니다. 자, I wish as if 진짜 쉬워. 봐봐. 선생님 아까 if가 뭐라고 했지? If 뒤에 뭐가 나온다? 주어 다음에 두 가지 오지.
네.
과거 동사 또는 뭐야? had 플러스 뭡니까? 피피 오지. 얘는 뒤에 무슨 시제가 있다고? 현재.
Now, then,
얘는 뭡니까? 어, then. 이렇게 보면 된다. 그치?
네.
끝났어. 봐봐. 얘를 뭘로 바꾼다? I wish하고 as if로 바꾸면 끝나는 거야.
Wish.
말만 좀 틀려. 봐봐. If는 뭐야? 뭐뭐 한다면? 이 말이잖아.
네.
I wish는 나는 네가 뭐뭐 하기를 바란다. 안 했어. As if 뭔데? 마치 네가 뭐뭐 하는 것처럼 하네. 실제는 아니야. 그러니까 똑같다는 말이지.
음,
뒤에 오는 공식이 어떻게? 같다 이 말이야.
아,
이해됩니까 이거?
네.
어렵지 않지? 어, 적어라.
네.
그래서 if를 뭘로 바꿀 수 있다? I wish 또는 as if로 다 바꿀 수 있다.
자, 그러면은 여기서 우리가 뭘 조심한다? 역시 뭐야? 가정법을 뭡니까? 직설법으로 고치는 게 중요하다는 거지. I wish는 뭐로 바꾼다? I wish는 I 그렇지, sorry.
소리.
As if는 in fact, 사실은 말이야, 이 말이야. 자, 그럼 밑에 고치는 거 한번 보자. 자, 밑에 봅니다. I wish we were together. 야, 우리 함께 있길 바래. 지금 사실 함께 있지 않으니까 유감스럽단 말이야.
음.
그래서 뭐야? I'm sorry we are not together. 밑에 보자. I wish I could go to the B T S concert. 아, 근데 진짜 BTS 콘서트 갔으면 좋겠는데. 근데 사실 뭐야? 유감이지. 내가 못 가서. 그래서 I'm sorry I can't go to the B T S. 맞나?
네.
자, 밑에 봅니다. Anne looks as if she were, were, were이 중요하지.
네.
was가 아니고 뭡니까? were이다.
월.
이걸 보도 이걸 보니까 어떻게 가정법 과거인 거 알 수가 있겠지.
네.
자, 봐봐. 해석해보자. 앤은 마치 지가 아픈 것처럼 보여. 맞지?
네.
근데 걔 안 아파. 실제 뭐야? She and isn't ill. 됐습니까? 자, 밑에 보자. Scott behaved as if he had a good relationship with Jason. 스캇은 말이야. 어떻게 행동해? 지가 마치 제이슨과 좋은 관계를 맺는 것처럼 행동하잖아.
음.
근데 사실 걔는 좋은 관계를 맺지 않아 이 말이지. 자, 여기서 중요한 거 봐봐. 원래는 as if, as if had는 뭐야? 현재 사실의 반대니까. 태균아 봐라. 성진아. 원래는 어떻게 된다? didn't가 아니고 뭐 써야 돼 원래는?
음.
그렇지. 원래는 doesn't 써야 된단 말이야.
네. 일번.
그런데 왜 지금 doesn't가 아니고 뭐 썼다?
네.
자, 그 이유는 뭐 때문이다? 앞에 밑줄 거다. behaved. 자, behave는 행동하다 뜻이지. 근데 시제가 뭐야, 얘들아?
네. 과거.
과거야. 과거인데 현재 올 수 있나 없나? 그러니까 과거 시제 써야 된다. 이해하셨습니까?
네.
과거. 스캇은 그 당시에 실제로 행동했던 것 같아. 그러나 그 당시에 걔는 뭡니까? 좋은 관계가 아니었었어. 이렇게 뭐야? 앞에 있는 시제를 따라가는 거야. 알았지?
네.
잘 들어, 얘들아. 얘가 현재면은 답은 맞다. 아니, 답은 얘다, 맞지?
네.
얘가 현재면 현재 맞지?
네.
근데 과거니까 뭐야? didn't 써야 돼.
음.
이거 매우 중요하다. 이거 별표 쳐라. 이게 고등학교 때 시험 문제 나와요. 고일 모의고 모의 내신 문제에 애들 다 틀려. 앞에 시제를 잘 봐야 된다. 시제.
자, 그러면 우리 맨 밑에도 봐봐. 밑에 우리 하나만 보자. 자, 쉬우니까 밑에 볼까? 맨 밑에 he talked 밑에 ed 동그라미 쳐. 찾았나? ed.
네. 예.
어, 시제가 뭐야? 과거지?
네.
그러니까 봐봐라. 그는 말했었어. 마치 지가 테니스 게임에 이겼었던 것 같다고.
음.
과거 완료. 그런데 그는 뭐야? 사실 이겼지 않았었어 라고 과거 완료를 써야 돼. 알았나?
네.
그러니까 봐봐라. He talk가 밑에 뭘 바뀌었다? In fact, he hadn't won. 밑줄 거. 그러니까 주목 앞에 시제가 과거면은 맞지? 앞에가 과거면은 뭡니까? 과거는 과거의 반대, 과거 완료는 과거 완료의 반대만 써주면 된단 말이야. 그냥 그대로 내려가면 돼.
음.
시제를 바꾸지 말고. 알았나?
네.
오히려 쉽지? 앞에 과거가 나오면은.
네.
자, 그럼 하나만 해보자. 이거 본문에 문제 나와 있나? 안 나와 있네. 에이, 진짜 이 실컷 가르쳐주고 나와야지. 선생님이 보람이 느끼는데. 오케이. 다음 페이지 넘어갑니다. 자, 혼합은 뭘까? 혼합. 시제가 뭡니까? 혼합됐다는 거 봐봐. 만약 걔가 뭡니까? had 피피야. 그럼 뭐나? 뒤에 뭐 써야 돼? than을 써야 되지.
네.
태균이가 그 당시에 그랬더라면 태균이는 후쿠시마 다음에 뭐? 동사 원형 now 이렇게 되는 거야. 봐봐. 태균이가 일 년 전에 영어를 열심히 했었더라면 지금 태균이는 고등학교 거 공부했을 거야.
음.
시제가 혼합됐지. 앞에는 뭐야? 가정법 과거 완료. 뒤에는 가정법 과거. 맞지?
네.
앞에는 과거 완료, 뒤에는 과거 시제가. 원래는 성진아 후쿠시마 다음에 뭘 써야 돼? 가정법 과거는 have 피피 다음에 than을 써야 될 거야. 맞지?
네.
근데 이걸 안 쓰고 뭡니까? 이렇게 썼다는 거지. 얼마든지 가정법은 혼합할 수 있어. 그 교재 봐봐, 교재. 교재 예문 봐봐. Yesterday 네모쳐. 뒤에 밑에 now 밑줄 거. 그러니까 시제가 혼합되었지.
네.
앞에는 과거고 뒤에는 뭐야? 현재잖아. 이게 혼합된 거란 말이야.
음.
알겠습니까?
네.
오케이. 그래서 밑에 예문 보자. 오른쪽에 흑색깔 볼까? 회색깔. 자, if had read야. 내가 밑줄 거 last week. 과거 왔지?
네.
내가 지난주에 그 책을 내가 읽었더라면 today, 오늘 말이야. 내가 너에게 그것을 빌려줄 수가 있을 텐데. 됐습니까?
네.
실제로는 밑에 보자. 내가 지난주에 읽지 않았기 때문에 내가 오늘 니한테 빌려줄 수가 없어. 이 말이죠. 됐습니까? 그냥 시제가 확인되는 거야, 얘들아. 자, 밑에 보자. 밑에.
두 번째 줄 밑줄 그어볼까? 오른쪽에 혼합 가정법의 주절에는 현재를 나타내는 부사 now나 today가 등장한다. 자, 주절이라고 했으니까 if가 들어가는 게 주절이 아니고 콤마 뒤에 나와 있는 게 주절, 주절이다. 알았지?
네.
자, 쌤 봐봐. if절과 뒤에 콤마 다음에 이거는 서로가 자리가 바뀌어도 상관없다.
아,
어, 이렇게 바뀌었을 때는 콤마가 사라진다. 알았지? 이해되나?
네.
오케이. 자, 그러면은 밑에 예문 볼까? 두 번째 예문 보자. 오른쪽에 now 동그라미 쳐. now가 왔으니까 might, 우쿠시마 다음에 뭡니까? 동사 원형 have가 왔지.
네.
앞에는 뭐야? 밑줄가 at school. 내가 학교 다녔을 때라는 뭡니까? 과거다. 내가 학창 시절 이 말이야. 맞지?
네.
태균이가 학창 시절에 더 열심히 했었더라면 태균은 지금쯤 더 나은 직업을 가지고 있을 텐데. 어, 태균 네 태균 말고 어, 조태균 말이야.
네.
제, 제 친구 이름이 조태규예요.
안 맞나?
네.
아, 맞, 아, 야.
오케이. 자, 또 그래 여기. <laughs> 자,
일 학년 일 반 있어요.
일 학년 몇 반인데?
일 학년 일 반이요.
일 반이가.
네.
자, 이거 보자. Without 봐봐, without. 자, without 다음에 명사 나오잖아. Without 다음에 ing가 나오거든. 이거 완전 틀리다. Without ing는 뭐뭐하지 않고서 뜻이야. 예, 그 가정법이 아니야.
아,
그런데 without 명사가 나오면은 뭐뭐 없다면이라는 가정법이 되는 거야. 알았지? ing는 가정법 못 쓴다.
네.
반드시 뒤에 뭐가 와야 된다고? 명사가 와야 된다. 자, 밑에 보자. Without plane. 야, 우리가 비행기 없다면은 사실 우리는 멀리까지 여행을 다닐 수 있어, 없어?
없어요.
없지. 자, 그러면 without도 마찬가지입니다. 밑에 봐봐. Without은 읽어볼까? Without은 but for 바꿀 수 있지. 그리고 밑줄 거라. If it were not for로 바꿀 수 있다. 맞지?
네.
자, 밑에 내려가 볼까? 밑에 플러스에 without을 뭘로 바꿀 수 있다? If it had not been for로 바꿀 수 있다. 알겠습니까?
네.
오케이. 이거 왜 하나? 됐나?
네.
오케이. 다음 페이지에 넘어가 보자. 자, 주의를 해야 되는 거거든. 주의를 해야 되는 거. 자, 봐봐. Suggest. 찾았나?
네. 네.
어, suggest. 설마 내 차는 아니지? 자, 갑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은 플러스 가운데 거 봐봐. 자, 주장, 제안, 요구, 명령, 권고. 거기에 관련된 동사가 뭐야? Suggest, insist, demand, order, request, recommend. 됐습니까?
네.
자, 얘네들 뒤에 이어지는 that 절에는 자, 뭐가 생략돼 있다? Should가 생략된 무슨 원형? 동사 원형. 자, 쌤 보세요. 너고 쌤이 추정할 거야. 너가 뭐뭐 해야 된다고 알았지? 쌤이 제안할게. 너가 뭐뭐 해야 된다고. 선생님이 명령한다. 너가 뭐뭐 해야 된다고. 선생님이 뭡니까? 권고할게. 너가 뭐뭐 해야 된다고. 그러니까 이런 말들은 전부 다 뒤에 뭐가 나온다? 뭐뭐뭐뭐 해야 한다고. Should가 장이 다 자연스럽게 들어갈 수밖에 없단 말이야. 알았어?
네.
그래서 그런 얘기가 되는 거다. 자, 그 다음에 봅니다. 또. 자, 그 다음에 it is 형용사 나오잖아. 오른쪽에 볼까? It is important. 밑줄 거라 important. 밑에 essential, 밑줄 essential. Important하고 밑에 essential 됐습니까?
네.
자, 밑에 읽어보자. 자, 사람이 이성적으로 판단을 하는 거, 이성적으로 필요가 있다고 생각하는 거, 이성적으로 생각하기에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형용사 important, essential, natural, strange, 그 다음에 necessary. 됐니?
네.
얘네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는 어른부터 줘야지.
아,
그래. 쌤이가 싫어한다. 상무라.
아,
항상 어른께. 아, 그래. 됐습니까? 됐나?
네.
오케이. 그래서 어, 우리 위에 예문 볼까? It is important that. 자, 이때 가주어 진주어지. 자, 정말 중요한 거야. 뭐가? 그녀가 당연히 뭡니까? 내일까지는 숙제를 끝내야 된다는 거. 밑에 읽어보자. It is essential that you should have confidence when making presentation. 네가 발표할 때에 자신감을 가져야 된다는 게 essential. 뭡니까? 본질적이다. 됐지?
네.
자, 밑에 if 생략 보자. If 생략. 진짜 쉬워. 자, 봐봐. If가 빠지면은 주어 동사 자리 바꾸면 끝난다. 알았지?
네.
너무 쉽지? 자, 밑에 예문 볼까? Were it, were I you? 이게 원래는 어떤 문장이다? If I were you. 됐니?
네.
밑에 were he rich? 원래는 어떤 문장이다? If he were rich. 밑에 마찬가지입니다. Had she studied가 밑에 봅니다. If she had studied. 됐나?
네.
자, 요렇게 해서 우리 마무리 할게요.
네.
음. 백오십 쪽까지입니다. 월요일까지.